여러분, 혹시 역사상 가장 비극적인 운명을 맞았던 왕을 떠올려 보신 적 있으신가요? 어쩌면 오늘 우리가 이야기할 이 인물이 바로 그런 비운의 주인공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조선의 어린 왕, 단종. 그는 과연 왕위뿐만 아니라 또 무엇을 잃어야 했을까요? 단순히 권력의 흥망성쇠를 넘어 한 인간으로서 가장 소중한 것들을 빼앗겼던 그의 쓸쓸한 이야기는 오늘날 우리에게 어떤 깊은 울림을 전해줄까요? 우리는 오늘 한 소년왕의 삶 깊숙한 곳을 들여다보며 인간 본연의 외로움과 관계의 진정한 가치를 함께 깨닫는 시간을 가질 겁니다. 단종의 비극적인 삶 속에서 시대와 상관없이 우리에게 여전히 유효한 인간적인 질문들을 던져보고 오랜 여운을 품고 가는 여정이 될 겁니다. 준비되셨나요? 때는 바야흐로 조선 초기 태종과 세종의 강력한 기반 위에서 문종이 왕위에 오르던 시기였습니다. 그러나 문종은 안타깝게도 제2 2년 만에 병약한 몸으로 세상을 떠나게 되죠. 그가 남긴 것은 단 12살의 어린 아들 이홍이, 훗날 단종으로 불리게 될 아직 세상 물정 모르는 소년이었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이제 막 소년티를 벗어날 나이에 불과했던 12살의 어린 어깨에 조선이라는 거대한 나라의 운명이 짊어져야 했습니다. 궁궐은 화려한 단청과 웅장한 기와로 번쩍였지만 그 안에서 용상에 앉아있는 어린 단종의 표정은 결코 밝지 않았을 겁니다. 오히려 불안과 두려움, 그리고 알 수 없는 고독감이 가득했겠죠. 마치 거대한 폭풍 전야의 고요함처럼 비극의 그림자가 드리우는 듯한 불길한 예감이 감돌았습니다. 당시 조선은 겉으로는 안정되어 보였지만 실상은 왕권이 약해진 틈을 타 권력을 탐하는 세력들이 그림자 속에서 꿈틀대고 있었습니다. 문종은 자신의 죽음을 예감하며 어린 아들을 위해 황보인, 김종서 같은 충직하고 노련한 대신들에게 뒷일을 부탁했지만 그들의 힘만으로는 다가올 거대한 파도를 막기엔 역부족이었죠. 어린 왕을 대신해 정사를 돌보는 수렴청정이 시작되었습니다. 문종의 비였던 현덕왕후 권씨는 이미 세상을 떠난 뒤였기에 대비 정순왕후가 그 역할을 맡았습니다. 근엄한 표정으로 왕실 어른으로서의 위엄을 지키려 애썼지만 그녀의 마음속에는 어린 손자에 대한 애틋한 걱정과 함께 다가올 혼란에 대한 불안감이 깊이 자리 잡고 있었을 겁니다. 그렇습니다. 어린 단종의 삶은 이제 예측할 수 없는 거대한 소용돌이 속으로 빨려 들어가기 시작했죠. 숙부인 수양대군, 훗날 세조가 되는 그는 강력한 왕권을 향한 야망을 숨기지 않았고 결국 피바람을 일으키며 단종의 모든 것을 빼앗아 버렸습니다.
단종은 졸지에 왕위에서 강제로 물러나게 되었고 한순간에 모든 권위와 영광을 잃어버리는 참담한 현실에 직면해야만 했습니다. 17살, 아직 꽃다운 나이였던 그는 그토록 믿었던 가족에게서조차 배신당하는 쓰라린 아픔을 겪어야 했죠. 왕관의 무게는커녕 한 인간으로서의 존엄마저 위협받는 순간이었습니다. 그에게 허락된 곳은 멀고 황량한 유배지뿐이었습니다. 강원도 영월의 청령포, 삼면이 강물로 둘러싸여 외부와 단절된 그곳에서 단종은 처량한 자신의 신세를 곱씹어야 했습니다. 낡고 해진 옷을 걸친 채 초라한 움막 안에 홀로 앉아 멀리 산을 응시하는 그의 뒷모습에서는 깊이를 알 수 없는 고독과 비통함이 배어 나왔을 겁니다. 궁궐의 화려함은 온데간데없고 차가운 바람만이 그의 곁을 스쳐 지나가는 유배 생활은 어린 왕에게 혹독한 시련이었죠. 멀리서 들려오는 세상의 소식들은 그에게 닿을수록 더욱 날카로운 비수가 되어 심장을 찔렀을 것입니다. 애써 무관심한 표정을 지으려 했지만 그 속에는 이미 모든 것을 체념한 듯한 절망감이 자리하고 있었을 테죠. 하지만 그의 비극을 안타까워하며 왕위를 되찾아주려 했던 충신들이 있었습니다. 박팽년, 성삼문, 하위지, 이개, 유성원, 김질 등 이른바 사육신이라 불리는 이들은 어린 왕을 다시 왕위에 올리기 위해 목숨을 건 복위 운동을 펼쳤습니다. 그들의 절박한 시도는 단종에게 한 줄기 빛과 같은 희망이었을까요? 어쩌면 유배지에서의 외로운 나날을 버티게 해주는 유일한 버팀목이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이들의 고귀한 노력은 수포로 돌아갔고 오히려 수양대군의 분노를 사면서 충신들 자신은 물론 그들의 가문까지 멸족당하는 비극으로 이어지고 말았습니다. 단종은 자신을 지키려다 쓰러져간 이들의 죽음 소식을 들으며 더욱 깊은 절망의 늪으로 빠져들어야 했습니다. 믿었던 이들의 희생이 오히려 자신의 운명을 더욱 나락으로 떨어뜨리는 아이러니한 상황이었죠. 결국 단종은 유배지에서 비극적인 최후를 맞이하게 됩니다. 그의 죽음은 단순한 한 왕의 죽음이 아니었습니다. 왕으로서의 모든 권한과 지위는 물론 그를 믿고 따랐던 사람들과의 소중한 인간적인 유대마저 완전히 상실하는 과정의 처절한 끝이었죠. 어린 나이에 감당하기 힘든 비극 속에서 그는 가장 소중한 것들을 하나둘씩 잃어갔습니다. 사랑하는 가족, 충성스러운 신하들, 그리고 마침내 자신의 목숨까지. 그의 마지막 순간은 쓸쓸한 배경 속에서 홀로 남겨진 한 인간의 처연한 모습을 떠올리게 합니다. 차가운 강바람처럼 쓰러져간 그의 삶은 우리에게 무엇을 이야기해주고 있을까요? 단종의 마지막 길은 단순히 왕의 자리에서 물러나는 비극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왕으로서의 모든 권한과 지위를 상실했을 뿐 아니라 자신을 지지하고 믿어주던 소중한 인간적인 유대마저 뿌리째 뽑히는 처절한 과정을 겪었죠. 왕좌에서 강제로 끌려 내려온 그는 차가운 유배지의 쓸쓸한 풍경 속으로 내던져져야 했습니다. 화려했던 궁궐의 영화는 아스라한 기억 저편으로 사라지고 그에게 남겨진 것은 낡은 옷가지와 차가운 강바람이 스치는 초라한 거처뿐이었죠. 어린 나이에 감당하기 힘든 비극 앞에서 단종은 과연 어떤 심정이었을까요? 아마 세상 모든 것이 자신을 등진 듯한 깊은 절망감에 사로잡혔을 겁니다. 그를 둘러싼 모든 것이 변해버린 낯선 환경 속에서 그는 홀로 고독과 싸워야 했습니다. 왕의 이름으로 불리던 소년은 이제 그 누구의 관심도 받지 못하는 한낱 외로운 인간으로 전락하고 말았죠. 그의 뒷모습에서는 세상의 모든 짐을 짊어진 듯한 처연함이 느껴지지 않으셨을까요? 그렇게 모든 것을 잃고 쓸쓸히 유배 생활을 하던 중에도 단종을 향한 충정은 꺼지지 않았습니다. 바로 사육신을 비롯한 여러 충신들이 그의 복위를 위해 목숨을 건 시도를 감행했던 것이죠. 그들은 단종이 겪는 부당한 고통을 외면할 수 없었고 정의를 바로 세우기 위해 기꺼이 자신을 희생할 각오를 했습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이들의 용기 있는 노력은 또다시 수양대군의 철저한 감시망과 잔혹한 응징 앞에 좌절되고 말았습니다. 충신들의 피가 다시 한번 궁궐을 적시는 모습을 보며 단종의 마음은 얼마나 찢어졌을까요? 자신을 살리려던 이들의 죽음은 그에게 더 큰 절망과 죄책감으로 다가왔을 겁니다. 믿었던 이들의 희생이 오히려 자신의 운명을 더욱 나락으로 떨어뜨리는 아이러니한 상황 속에서 단종은 점차 삶의 의지를 잃어갔을지도 모릅니다. 세상에 홀로 남겨진 듯한 깊은 고독은 어린 왕을 짓누르는 가장 무거운 짐이었을 겁니다. 결국 단종은 유배지에서 비극적인 최후를 맞이하게 됩니다. 그의 죽음은 단순히 한 왕의 생이 끝났다는 것을 넘어섭니다. 왕으로서의 모든 권한과 지위는 물론 그를 믿고 따랐던 사람들과의 소중한 인간적인 유대마저 완전히 상실하는 과정의 처절한 끝이었죠. 사랑하는 가족, 충성스러운 신하들, 그리고 마침내 자신의 목숨까지. 어린 나이에 감당하기 힘든 비극 속에서 그는 가장 소중한 것들을 하나둘씩 잃어갔습니다. 그의 마지막 순간은 쓸쓸한 배경 속에서 홀로 남겨진 한 인간의 처연한 모습을 떠올리게 합니다. 차가운 강바람처럼 쓰러져간 그의 삶은 우리에게 무엇을 이야기해주고 있을까요?
권력의 무상함 앞에서 한없이 나약했던 한 인간의 모습, 그리고 그 속에서 더욱 빛나는 인간적인 관계의 소중함을 말해주고 있는 건 아닐까요? 단종의 비극적인 삶은 오늘날 우리에게도 여전히 유효한 질문들을 던지고 있습니다. 진정으로 우리를 지탱하는 힘은 무엇인지, 우리가 지켜야 할 가치는 무엇인지 말이죠. 그렇다면 이토록 처연했던 단종의 마지막 순간은 우리에게 어떤 의미로 다가올까요? 왕이라는 거대한 굴레를 벗어던진 한 인간으로서 그는 모든 것을 잃어버린 채 홀로 숨을 거두었죠. 그의 삶이 끝난다는 것은 단순히 한 왕조의 비극적인 종말만을 뜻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어쩌면 그가 진정으로 잃어버린 것은 옥좌의 영광이나 권력의 찬란함이 아니었을지도 모릅니다. 차가운 궁궐 안에서 늘 갈망했을 따뜻한 인간적인 유대, 그리고 믿고 의지할 수 있었던 사람들과의 신뢰가 아니었을까요? 어린 나이에 감당하기 힘든 거대한 비극의 소용돌이 속에서 단종은 가장 소중한 관계들을 하나둘씩 잃어갔습니다. 사랑하는 가족을 잃고 충직한 신하들의 희생을 지켜봐야 했으며 결국에는 자신을 지탱해줄 모든 인간적인 연결고리마저 끊어진 채 깊은 고독 속으로 내몰렸죠. 그의 마지막은 차디찬 강물처럼 쓸쓸히 흘러갔지만 그 속에는 인간이라면 누구나 공감할 수 있는 가장 깊은 외로움과 상실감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권력의 정점에서 모든 것을 빼앗긴 한 소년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깊은 공허함과 함께 묵직한 질문을 던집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며 진정으로 붙들어야 할 가치는 무엇이며 어떤 관계 속에서 진정한 삶의 의미를 찾아야 하는지 말이죠. 단종이 비극적인 최후를 맞이하며 남긴 아쉬움과 연민은 오늘날 우리가 얼마나 소중한 유대 속에서 살아가고 있는지 다시금 깨닫게 하는 성찰의 계기가 되어줍니다. 단종의 이야기는 비록 오랜 시간을 거슬러 올라간 과거의 기록이지만 그의 비극은 오늘날 우리에게도 여전히 유효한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물질적인 풍요나 사회적 지위가 아무리 높다 한들 인간적인 유대가 부재하다면 삶은 얼마나 덧없이 공허해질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듯합니다. 권력과 욕망이라는 거대한 파도 속에서 인간적인 관계가 얼마나 쉽게 부서질 수 있는지, 그리고 진정으로 우리를 지탱하는 힘은 결국 사람과 사람 사이의 따뜻한 연결고리에 있다는 것을 말이죠. 어린 왕이 홀로 남겨져 모든 것을 포기해야만 했던 순간, 그리고 그로 인해 남겨진 깊은 상실감은 우리에게 인간관계의 진정한 가치를 다시 한번 되새기게 합니다. 우리가 지금 곁에 있는 이들과 나누는 소소한 대화, 서로에게 의지하며 얻는 위로, 함께 만들어가는 추억들. 이 모든 것들이야말로 우리 삶을 풍요롭게 만들고 시련 속에서도 굳건히 버텨낼 수 있게 하는 진정한 힘이 아닐까요? 단종의 쓸쓸한 삶을 통해 오늘날 우리 삶 속에서 인간관계의 소중함을 다시 한번 돌아보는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이처럼 역사는 때때로 냉혹한 현실 속에서 인간 본연의 가치에 대한 질문을 던지며 우리가 미처 깨닫지 못했던 삶의 중요한 단면을 일깨워주곤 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